여기 여기. 빠밤. 셋.
내가 나라는 이유로 지워지고 나라는 이유로 사라지는 역시 맑은 시대에 새까만 얼룩을 남겨.
여기까지인데 자, 이게 파도솔.
음.
사라지는
여기요. 쌤 거.
사라지는
내가 나라는 이유로 내 내가 나라는 이유로 지워지고 지 지워지 지워지고 지워지고 나라는 이유로 사라지는 사 사라지는 사라 사 사라지는
나라는 이유로 흑 사라지는 사라지는. 자, 내가 나라는 이유로 지워지고.
네.
자, 서진아 이렇게 야, 이렇게 불러봐.
네.
세게 그냥 이제 여자 음악이 되니까.
네. 네.
내가 나라는 이유로 지워지고까지 좀 해봐. 여기까지.
네.
자, 첫음이 파도솔 미.
네.
시작.
내가 나라는
아, 내가 나라는 이유 세대 따는 표잖아.
아, 내가 나라는 이유로 지
아니야, 서진아, 세대 따는 표잖아 박자가.
어떻게?
세대 따 따라라 따라.
저 어떻게 했어요?
내가 나라는 내가 나라는 이 뭐 몰라 난 잘 잘 그 인식.
음. 네.
내가 나라는 이유로 지워지고 내가 나라는 이유로 사라지는.
아, 네, 알겠습니다.
음. 첫음
네.
시작.
내가 나라는 이유로 지워지고 지워지고, 지워지고 아, 네.
아니 지워지고 흑.
여기서도
아니 흑이 아니라 이제 이게 잠깐 이제 그러니까 나라는 이유로 지워지고 나라는 숨을 여기서 많이 마셔야 돼.
아, 이유로 나라는 이- 네.
지워지고 이 쉼표에서 숨 많이
지워지고 나라는 이유로 사라지는
흑 잘했어. 자, 사라지는 길게.
사, 사, 사라지는 사, 사, 사라지는 여기 가상으로, 가성으로 하면 안 되는 거죠.
안 되지.
사, 사, 읍, 사라지는
지, 그러니까 사를 잘 냈는데 지가 어렵다. 자, 사라, 사, 자, 사라지는, 사라치는으로 와봐 발음을. 사라치는.
사라치는?
해보, 이렇게 발음을 해봐.
네. 사라진 사라지는
사라, 서진아, 이렇게 네가 다 넣어. 그러지 말고 사라지는 이렇게 너은 너, 너 너와 의의 좀 중간 발음 느낌으로 사라지는
사라지는 음.
디 없이 맑은.
사, 사라지는.
아, 사보다 라가 자, 미 레거든.
네.
근데 사라 더 높다고 생각해봐.
사라지는.
자, 지는 더 높다고 생각해. 사라지 이렇게 더 높다고 생각해봐.
네.
자, 이게 미레 도인데 도레 미로 생각해.
네. 네.
도, 그러니까 미레 도인데 내려간다고 생각, 방심하지 말고 올라간다고 생각하라고 오히려.
네. 아. 네, 알겠습니다.
사라지는 길게야. 눈이 길어.
네.
자, 시작.
사라지는.
잘했어. 자, 여기서 노래의 좀 중요한 요소 중에 어차피 뮤지컬은 뭐 비브라토라고 해가지고 뭔지 알아?
네. 네.
할 줄 알아?
저희는 비브라토. 아, 그러니까 그 떨림 바이브레이션.
그러니까 뭐 예를 들어 사라지는 이런 게 비브라토잖아.
네.
그거를 해야 되는데 그거 어떻게 연습하냐면 그냥 자, 성민아, 아 해봐.
네.
아
아,
이거 이거 하루에 이십 분만 해. 그럼 돼.
아, 네.
언젠가 돼. 한 일주일, 빠른 일주일 뭐 안 되면 뭐 한 한 달 정도면 돼. 그거.
네.
어. 자, 사라지는 시작.
네. 사라지는.
성민아, 얼굴 표정이 그 너무 공격적이야. 그게 아니라 그냥 그냥 얼굴 누가 뒤에서 이렇게 쫙 잡았다고 잡았다고 생각하고 뒤로 쫙 사라지는 뮤지컬처럼.
음. 네. 사라지는.
눈 감지 말고, 눈 감지 말고. 그 다음에 자, 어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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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힘 어깨 내리고.
네.
그 다음에 그 다음에 라. 자, 사라지는 했지.